예, 자궁근종이나 자궁내막증, 자궁선근종의 등의 질환이 있다 그래서 모두 다 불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
네.
물론 발생한 혹으로 인해서 배란의 장애를 초래하거나 나팔관이 막히거나 또는 생리가 이루어지고 태아가 착상하게 되는 내막의 혹이 위치해서 임신의 성립과 유지가 안 되는 경우에는 사실 수술을 요하거나 불임의 이유가 될 수 있지만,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자궁 난소 질환이 발생을 하게 되는 근본적인 환경을 개선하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
네.
그래서 사실상 자궁 골반의 순환을 돕고 정상적인 생리혈을 배출케 함으로써 더 이상의 진행과 악화도 막고 또 관련 증상과 생리상의 문제점들을 개선한다 하면 정상적인 임신의 성립과 또 유지 과정들을 도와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.
아,
네, 부득이하게 또 자연임신이 어려워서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등의 인공임신을 시도하실 경우에도 그 자체의 성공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미리 자궁의 생명체를 품어서 열 달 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자궁 내 환경을 안정시키고 기능적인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한방치료가 도와가게 됩니다.
네.